턱에 부항을 좀 떴더니 부항 자국 때문에 죄송해요. 어릴 때 우리 왜 물병 입으로 쭉쭉 빨면은 입 옆에 이렇게 생기잖아요.
어, 네.
지금 제가 그 꼴이 났거든요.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동자가 잠깐 들어왔었나 봐요. <laughs> 안녕하세요. 영지선녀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더워진 걸 보니 이제 하반기가.
네. 임인년도 벌써 반이나 지나왔어요, 여러분. 이제 마스크도 해제가 되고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이제는.
네.
마스크가 해제가 됐지만 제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턱에 부항을 좀 떴더니 부항 자국 때문에 죄송해요. <laughs> 턱에 착색된 걸 부항을 뜨면 좋다는 그 속설이 있었는데 그거 따라했다가 지금 좀 낭패를 봐가지고 어릴 때 우리 왜 물병 입으로 쭉쭉 빨면은 입 옆에 이렇게 생기잖아요.
어, 네.
지금 제가 그 꼴이 났거든요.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동자가 잠깐 들어왔었나 봐요. <laughs>
요번에 그래서 이제 하반기 쥐띠분들, 어떻게 좀 흘러갈까?
네. 네네네. 하반기 쥐띠분들.
음,
쥐띠분들은 지금 보면은 27살이 쥐띠잖아요, 지금.
네.
그리고 뭐 39, 51살, 63살?
음,
뭐 요렇게 정도 되겠네요.
음,
요분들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반기 쥐띠는 우리 39살 쥐띠분들은 그냥 우리 애기씨가 뭐라 그러냐면 나빠라고 <laughs> 해요. 나빠, 조금 안 좋아, 답답해.
음,
인간의 인덕으로 인해서 치는 것도 많고요. 웬만하면 이동 변동이나 이런 거를 하실 때도 주의를 좀 많이 하셔야 된대요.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직장의 이동이 됐던, 내 거주지의 이동이 됐던, 문서의 이동이 됐던, 이런 이동 변동에는 하자수가 많이 따르기 때문에 우리 39살 쥐띠분들은 임인년 하반기에는 여러 가지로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많다고 그렇게 보여지고, 새는 금전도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우리 임인년 39 쥐띠분들은 초하루 돈 안 쓰는 거 유의하시길 바라고, 우리 63살 그 쥐띠분들, 이게 얘기가 먼저 나와서 그냥 먼저 말을 할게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위장병에 걸릴 수 있으니 위장 건강 신경을 많이 쓰셔야지 돼. 조금 피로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일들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위장 건강이라든지 이런 장 건강 쪽으로 건강 관리를 좀 유념을 하셔야 되겠다. 올해 이제 삼재가 시작이 되더라도 곱게 나시기 위해서는 39 그리고 63살 쥐띠분들은 특히나 좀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우리 27 쥐띠분들은 외로워, 마음도 외롭고 몸도 외롭고 정신도 외롭고 조금 외로우실 수 있어. 그러니까 많은 공망이 들고 뭔가가 비는 느낌, 공허한 느낌, 외로운 느낌, 특히 우울증이나 심리적인 병증을 조심하셔라.
음,
우리 신령님전에서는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 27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사실 큰 문제는 없겠지만 내가 열심히 만약에 움직이고 일한다고 해도 좋은 소리를 못 들을 수가 있대요.
음,
그러니까 뼈 빠지게 일하고 성과는 남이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나서서 일을 했는데 좋은 소리를 못 듣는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으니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지 되고, 또 27 쥐띠분들은 사실 시험운이 조금 미진하게 들어오는 게 있어요.
음,
특히나 시험 준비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특히 하반기 쪽으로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여러 시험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준비하시는 분들은 신경을 좀 공부에 많이 좀 쓰셔야 될 것 같아.
음,
운기가 그렇게 상승하는 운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도 뜨고 몸도 뜨고 공부하기에도 집중이 안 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유념해서 조심을 하세요. 그리고 우리 이제 51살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그나마 하반기에는 조금 삼재이긴 하지만 조금 덜 치이고 조금 무난해지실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분들 중에 자손이 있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자손으로 인해서 조금 자손들이 대신 흔들릴 일이 있다. 본인은 조금 피해가고 안정이 되겠지만 자손이 뭔가 흔들리는 걸로 인해서 내가 그걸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실 수는 있다. 이렇게는 보여지고, 오라는 데가 많은 이렇게 경화가 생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속 없이 바빠질 수 있어요.
음, 음.
내가 실속이 있게 바빠야지 되는데 몸만 힘들고 피곤하고 바빠질 수 있으니까 우리 51살 쥐띠분들은 쓸데없는 모임은 하반기에 좀 자제하시고 생산적인 그런 방식의 모임이나 그런 자리를 찾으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반기 쥐띠 운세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